경고, 당신의 관절이 닳고 있다. 무릎 뚝 소리, 관절이 닳고 있다. 앉고 일어설 때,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나 허리에서 소리가 나고 삐걱거리는 느낌 받으신 적 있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 관절 연골이 닳고 있다는 위험한 마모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관절염이 오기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조기 신호를 알려드립니다.
당신의 건강 파트너 건강코드입니다.
첫 번째 신호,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뻣뻣함, 즉 조조강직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나 오랫동안 앉아있다가 움직이려고 할 때 관절이 뻣뻣해서 바로 움직이기 힘든 경험 있으신가요? 특히 이 뻣뻣함이 30분 이내에 풀어진다면 퇴행성 관절염의 매우 특징적인 초기 신호입니다. 이는 잠자는 동안 관절에 염증 물질이 쌓이고 관절의 윤활유 역할을 하는 성분이 부족해졌기 때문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들은 아침에 나타나는 뻣뻣함은 많은 분들이 노화로 인한 당연한 현상으로 여기지만 이는 관절 연골의 손상이 시작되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두 번째 신호, 움직일 때 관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무릎을 굽히고 펼 때, 어깨를 돌릴 때 사그락 혹은 삐그덕하는 소리가 들리나요? 통증이 없더라도 이런 소리가 반복적으로 들린다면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닳아 뼈끼리 마찰을 일으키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관절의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 구성 성분을 보충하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들은 관절에서 나는 소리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통증이나 붓기를 동반하거나 소리가 점점 심해진다면 연골 마모를 시사하는 소견일 수 있으므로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세 번째 신호, 쉬고 난 뒤 움직일 때 시작되는 통증입니다. 일반적인 근육통과 달리 퇴행성 관절염 통증은 가만히 있을 때보다 앉아있다가 일어나거나 잠에서 깨 첫 발을 내디딜 때처럼 움직임을 시작할 때 더 심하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는 멈춰있던 관절에 체중이 실리면서 마찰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관리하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통증의학과 전문의들은 움직임을 시작할 때 나타나는 초기 통증은 퇴행성 관절염의 전형적인 증상이라며 이러한 통증을 방치하면 활동량이 줄어들고 이는 다시 근육 약화와 관절 악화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든다고 경고합니다. 생활 팁. 팁 1. 체중 1kg을 줄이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3에서 4kg 감소합니다. 적정 체중 유지는 관절 마모를 늦추는 가장 효과적이고 중요한 방법입니다. 팁 2. 평소 바닥에 앉는 좌식 생활보다는 의자와 침대를 사용하는 입식 생활을 하세요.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는 무릎과 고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화면을 두 번 톡톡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깨달음이나 실천 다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설명란, 고정 댓글, 프로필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건강코드의 유익한 정보가 배달되어 더 행복해지실 겁니다.